자, 육 강의 사 번입니다. 육 강의 사 번은 소재가 그렇게 쉽지 않으니 어, 별표를 쳐놓고 세밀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일단 hypothesis라는 어려운 단어입니다. 요거는 가설이에요. 가설. 일단 선생님이 기본적인 백그라운드 설명을 먼저 할게요. 우리가 어떤 이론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설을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과정이 실험을 합니다. 실험은 데이터를 모으는 과정이에요. 데이터를 모으 gathering 모으는 과정인데 그 실험을 통해서 이 가설이 틀린 걸 입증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틀린 걸 입증한다는 얘기가 뭔가 하면 disprove예요. disprove. 또는 여기서 여기 밑에 나오지만 falsify. 틀릴 수 있다라는 걸 입증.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해할 때는 가설을 정하고 가설을 통해 시- 가설을 실험을 통해서 가설이 맞는지를 정- 어, 입증하기 위해서 어, 확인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가설이 틀릴 수 있구나. 이 가설이 틀릴 수 있구나를 입증하는 그걸 반증이라고 하는데 계속 틀릴 수 있는 부분을 자꾸 제거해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제거한 기반으로 이 가설을 충분히 확인해서 이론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설을 통해서 이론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일반적인 우리가 뭐 어, 연구하는 연구 리서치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자, 일단 그걸 기반으로 두고 봅시다. 우리는 주어진 주어진 정보를 아, 주어진 가설을 확인하기 위하여 그 가설과 연관된 데이터가 필요하다. relevant는 연관된 이라는 뜻이니까 뒤에서부터 앞으로 꾸며줬어요. 자, 실험실 세팅에서 실험들은 어, carefully 주의 깊게 필요로 한 데이터를 생성하기 위해서 디자인되었다, 설계되었다. 자, 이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서 데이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 주어진 어, 이런 필요한 데이터를 생성하기 위해서 실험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 실험 실험은 쌤이 얘기했잖아요. 데이터를 모으는 과정이라고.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얘가 in fact 사실상 many times experiments are designed to falsify hypothesis in order to see the hypothesis survive the confrontation with reality. Confrontation이라는 단어는 confront에서 왔고 confront가 직면하다.
대면하다, 마주하다 이런 뜻이니까 face하고 똑같은 뜻이니까 face. 그리고 confrontation 명사인가 대면, 직면이 됩니다. 가설이 현실과의 대면에서 생존할 수 있는지를 if는 뭐뭐인지 아닌지죠. 여기서 to see의 목적어니까 whether하고 똑같습니다. In order to 알기 위하여 many times 여러 번 실험들은 가설이 틀린 것을 입증하기 위하여, 틀린 것을 확인하기 위하여 만들어진다. 디자인된다. 쌤 얘기했죠. 자, 이 개념을 이해하지 않으면 이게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가설과 데이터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했는데, 어, 가, 일단 가설을 세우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가설이 에이아이가 멍청하다 라고 가설을 세우면 에이아이가 멍청한지 하지 않는 거에 대한 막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 데이터를 모아서 이 에이아이가 멍청하다라는 이 가설을 막 까는 거예요. 자, 그게 이 연구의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그러면 그 연관된 데이터를 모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데이터를 모으는 이유가 그 가설을 이렇게 틀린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여기서 있잖아. 가설이 현실에서 이제 가설이 나중에 만들어져서 이론이 되고 그 이론을 기반으로 제품을 만드는데 가설이 현실에서 현실과 마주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가설이 틀릴 수 있다는 것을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실험이 디자인된 거야. 실험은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 만들어진 거니까. 자, 이해했을 거라고 봅니다. Generating such experiment. 그러한 실험을 생성하는 것은 generate 생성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we have the hypothesis in advance. In advance는 ahead 또는 ahead of time하고 똑같습니다. 미리, 앞서서, 미리 가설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실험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한 것이다. 제일 먼저 하는 거는 가설을 먼저 정하고 가설을 까기 위해서 실험을 통해 데이터를 모으고 그 실험을 위해 데이터가 실험이 만들어졌는데 그 목적은 가설이 틀린 것을 입증하기 위하여. 그죠? 자, 요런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요 순서를 지키는 건데 그러나 자, 이제 내용이 뒤집어져요. 자, 내용이 뒤집어져요. 만약에 우리가 가설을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에 의존한다면 거꾸로 얘기한 거야. Rely on, 뭐 depend on 많이 나왔고 가설을 먼저 만들고 실험과 데이터를 의존해야 되는데 데이터의 시- 가설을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에 의존하면 데이터에 의존해서 가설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 we cannot make sure that data gathered is data needed to prove or disprove hypothesis. 자, 이 문장을 밑줄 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opportunistic 기회적 방식. 자, 매너는 방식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는 we make sure 확신할 수 없습니다. That 모아진 데이터가, 자, 모아진 데이터가 gathered 된 데이터가 that절의 주어이고요. is가 동사고 필요로 한 데이터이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없다. 뭐 하기 위하여? 뭐 할? 가설을 증명하거나 반증하기 위해 필요로 한 데이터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없다. 확인할 수 없다. 자, 자, 위에 원래 이 프로세스의 과정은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디자인하는데 실험이 디자인되는데 그 데이터를 모으기 위한 실험이 디자인된다. 그 데이터를 통해 이 가설이 틀릴 수 있는 걸 확인하는 건데 이제 거꾸로 가설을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에 의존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부정적인 얘기를 했죠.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없어. 지금 모아진 데이터가 가설을 입증하거나 증빙, 아, 입증 반증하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인지, 지금 데이터를 막 모았잖아. 그게 가설을 증명할 수 있- 위해 필요로 한 데이터인지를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지. Having more data create a dilemma. 자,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는 것은 딜레마를 만들어낸다. 딜레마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게 딜레마입니다. 이렇게 해도 어, 단점이 있고 또 장점도 있고 이렇게 하면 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뭐 어떻게 해야 돼? 딜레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it provide more chance to have right data. 지금 얘기합니다. 올바른 데이터를 얻기 위한 더 많은 기회를 그것은 제공한다. 많은 데이터를 가지는 것이. 그러나 뭘 더 가지고 그러나 그것은 또한 많은 잠재적 가설도 제공한다. 골치 아픈 거죠. 데이터가 많아, 많은 데이터를 올바른 데이터를 가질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니까 어, 이건 좋은 것 같아. 왜? 어차피 데이터를 모아서 가설을 입증하거나 아, 반증하거나 해야 되니까. 근데 막 가설들, 많은 가설들을 제공할 수도 있어. 아니, 골치 아픈 거죠. 어. 가설이 너무 많으면 이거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잖아. 이 연구 자체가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데이터를 가지고 가설만, 데이터는 계속 막 많이 만들어줘. 오케이, 데이터 좋아. 근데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설을 만들면 가설도 계속 늘어날 거 아니야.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어, 가설은 우리가 가설하는 거다. 이럴 수 있지라고 하고 그걸 기, 그걸 실험을 통해서 그걸 확인하고 이런 건데. 근데 봐. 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설을 만드니까 가설은 뭐 엄청나게 많을 수 있다. Since the number of uh, hypotheses grow faster than data. 자, number 개수를 뜻하죠. The number 단수 취급. 그래서 grows가 동사입니다. 가설의 개수가 데이터보다 더 빨리 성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we have no hope of catching up, 쫓아가다, by collecting more and more measurement, 더욱더 많은 측정값, 이게 측정이죠. 측정을 모으 수집하는 것에 의해서 단순하게 쫓아가는 희망을 가지지 못한다. 쫓아갈 희망이 없다. 자, 뭔 말인가 하면, 자, 가설이 지금 이거 완전 여기서 뒤집어낸 내용인데 헷갈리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 가설이 데이터보다 많으면 큰일 납니다. 왜? 데이터의 목적이 가설을 입증하는 거였잖아. 반증하거나 입증하는 거 여기 얘기했잖아요. 어? 근데 그래서 가설이 맞는지를 알기 위해서, 틀린지를 알기 위해서 데이터 값을 막 수집해서 얘를 막 지금 확인하려고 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가설이 많아버리면 데이터는 훨씬 더 많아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말 그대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이거는 되게 어, 어불성설인 거야. 이게 앞뒤 말이 하나도 안 맞는 과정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다시 얘기한다. 자, 더 많은 데이터를 얻는 건 딜레마가 되는데, 자, 올바른 데이터를 얻는 기회가 많은 건 좋지. 하지만 더 많은 잠재적 가설이 생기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가설이 더 데이터보다 더 빨리 성장하면, 하게 하면 우리는 따라갈 수가 없다 이 말이야. 그 더욱더 많은 측정값들을 모음으로써 측정하려고 데이터를 쓰는데, 그죠? 그지? 절대적으로 가설이 데이터보다 많으면 안 됩니다. 뭐 쫓아갈 방법이 없으니까. 답은 자, 오 번이죠. 오 번이죠, 맞죠? 그죠? 더 많은 데이터가 가설 testing에 항상 좋, 더 나을까? 안 좋으니까 이런 질문을 한 겁니다. 더 많은 데이터로 가설을 만들면 hypothesis를 특정하는 게 더 좋지 않다. 따라가기가 힘들다. 자, 여러분 두 번, 세 번 보세요. 이 질문은 어려우니까.